인터넷 끝판왕과 함께하는 NBA Weekly Review. 네, 오늘은 벌써 세 번째 녹화인데요. 오늘 공교롭게도 수능이 끝난 날 저희가 녹화를 하는데 이 영상이 아마 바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아마 들으시는 분들이 이게 라이브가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빠르게 올라갈 텐데 네, 어쨌든 오늘도 최영길 위원님이랑 유석주 기자님 나오셨습니다. 이슈가 정말 끊이지 않는 이번 시즌인데요. 석주님, 댈러스는 지난 시즌에도 주인공을 하더니 올 시즌에도 주인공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좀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것 같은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설명을 먼저 해주실래요?
네, <laughs> 일단 드디어 파이어 니코가 현실이 됐습니다. 패트릭 듀몽 구단주가 칼을 빼들었고요. 니코 해리슨이 나갔고 지금 앤서니 데이비스가 즉시 복귀를 한다고 했는데 구단 측에서 일단 한번 스탑한 상태입니다. 지금 <laughs> 데이비스 트레이너 그리고 개인팀 측은 바로 복귀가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패트릭 듀몽 지금 오너죠. 오너가 아, 너가 확실하게 복귀할 수 있는 시점을 우리가 잡아줄게 라고 일단 스탑한 상태예요. 그 와중에 댈러스는 오늘 경기도 패배를 했습니다. 시즌 3승째고요. 네, 그렇네요. <laughs>
그 위원님, 이렇게 빨리 잘릴 거라고, 물론 이제 입지가 뭐 그렇게 뭐 탄탄하진 않을 거라고는 예상을 했지만 이렇게 빨리 뭐 니코가 이렇게 그만둘 거라고 잘릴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근데 이게 NBA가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한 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어요. 예, 이 사람들 어차피 월급쟁이잖아요. 임원들은 막 잘릴 수 있으니까. 뭐 성적이 안 좋으니까 잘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게다가 팬들이 뭐 계속 파이어 니코 계속 외쳤으니까. 예. 구매자들이 안 오는데 잘라야죠.
사실 이게 좀 당황스러운 게 이렇게 되면 정말 댈러스를 약간 트로이 목마처럼 누군가가 보내가지고 댈러스를 정말 망쳐버린 그런 엔딩밖에 안 돼가지고 석주님 저기 댈러스 팬이시니까 좀 어떻게 보세요? 이 사가에 대해서.
일단 제가 이 사건의 어떻게 보면 시작점이라고 보는 거는 돈치치 트레이드잖아요. 제가 그때도 여기 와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그때 같이 나갔어야 된다. 그러니까 돈치치를 자른 시점 그 이후에 최대한 빨리 니코를 쳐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으로서 지금도 사실 느린 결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사실 니코만큼 마음에 안 드는 게 패트릭 듀몽 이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마카오 게임을 또 주최한 사람이기도 해요. 이 사람이 라스베이거스 샌즈의 COO잖아요. 그러니까 CEO는 이제 최고 경영자고 이 사람 어떻게 보면 사업본부장인 사람인데 이 사람이 사실 여론을 굉장히 신경 쓰는 사람이에요. 그 마카오 게임도 베네시안 아레나에서 열렸던 거 이 사람이 주최했던 거였고 진행했던 거였고 이 기본적으로 여론을 좀 신경 쓰기 때문에 그 사건이 있었잖아요. 돈치치 유니폼 입은 사람한테 가가지고 막 말 거는 장면도 있었고 그냥 이 결정도 그러니까 파이어 니코의 결정도 여론 때문에 한 거다. 그러니까 자기 주관이 없고 이런 걸 보면 참 전체적으로 팀이 많이 답답하다 <laughs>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원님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이 JJ 레딕을 제가 작년에 바지 감독이라고 그래서 욕먹는데 듀몽도 바지 사장이에요. 예. <laughs> 사실은 미리엄 에덜슨이 사실은 예, 좌지우지하는 사람이니까 듀몽은 뭐 어쩔 수 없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때 또 얘기했지만은 이게 마크 큐반을 건너뛰고 한 거예요. 마크 큐반이 지분을 아직 27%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건너뛰고 했다. 니코 해리슨이. 니코 해리슨보다 파워가 있는 사람이잖아, 마크 큐반이. 그러니까 당연히 그 다음부터 계속 뭔가 찔렀고 그거 외에도 오늘 그 NBA 매니아에서 제가 보니까 되게 잘 정리한 게 있더라고요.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아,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예. 근데 그것 때문에 그 큐반과의 문제 때문에 또 약간 큐반이 강하게 항의한 게 있었고, 그다음에 키드 감독하고 포인트 가드 기용 문제 가지고 또 해리슨이 갈등을 느꼈죠.
있었죠.
키드 감독은 그 라이언 네마드를 좀 중용하고 싶어했고, 예. 니코 해리슨은 디안젤로 러셀을 좀 쓰자 이런 얘기 때문에 갈등이 있었다고 하고, 또 인사 문제. 이 사람이 데리고 온 인사들이 다 문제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퍼포먼스 디렉터가 NSCA 자격증이 없는데 이 사람이 고용이 됐고, 그러니까 National Strength and Conditioning Association 이거에 그러니까 그런 트레이너의 자격이 없는 사람이 이걸 하니까 선수들 부상도 많고 이런 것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또 PR 디렉터도 홍보 경력이 없는 사람 앉히고, 예.
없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메디컬 디렉터도 팀에서 인정받던 사람을 해고해버리고 이러니까 점점 점점 뭐 그 뭐라고 하죠? 쌓이는 거죠. 업보가 쌓이다 보니까 잘린 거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자단과의 문제에서도 비공개 간담회를 한 다음에 그걸 녹취를 못하게 해가지고 또 기자들한테 반발을 일으키고, 그러니까 뭐 사방팔방에서 공격을 받았고, 성적이 나면 이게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데 성적이 안 나니까 곪아 터진 거죠.
근데 이게 문제의 문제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이렇게 거대 조직을 운영을 하다 보면 사실 이렇게 파고들고자 하면 어떤 GM이든 이런 어떤 다양한 잡음은 나오기 마련인데 왜 유독 니코가 이렇게 좀 더 두드러졌던 걸까요? 아무래도 돈치치 트레이드에 대한 여파가 아직까지 남아 있는 걸까요? 그거는 이제 쿠퍼 플래그 드래프트로 어느 정도 상쇄가 됐다고 조금 보여졌었는데 어떤 문제가 좀 있다고 보세요?
저는 쿠퍼 플래그가 뽑힌 건 저희 그때 이제 에픽스포츠 대표님께서 와서 말씀해 주셨지만 운이잖아요. 사실 그거 운에 기대는 요소고 이 사람이 실무적으로 그러니까 운영적으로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 사람은 오히려 자기 주관이 너무 뚜렷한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의 행정이라든지 일처리를 보면 이전 구단이 가지고 있던 전통이라든지 어떤 문화를 자기 손으로 지우고 싶어 하는 것들이 되게 많이 보였거든요. 위원님께서 짚어주셨지만 뭐 갑자기 잘하고 있는 메디컬 스태프를 자른다던가 어떤 자격증이 없는데 자기가 판단했을 때 괜찮은 사람을 앉힌다던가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인사행정이랑 관련된 것들이잖아요. 경기랑 관련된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사실 다 체계적으로 무너져 있는데 경기장 안에서 선수들에게 무슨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느냐. 그래서 저는 사실 딱히 댈러스의 팀 경기력에 대해서 할 말이 없어요. 저는 사실 지금으로서는. 네.
근데 그 로스터를 어쨌든 구축을 해놨었잖아요. 니코 버전의 로스터를. 그래서 처음에는 나름 괜찮다. 석주님이 아마 몇 번 얘기했던 것 같거든요. 나름 괜찮다. 물론 뭐 이제 대권에 도전하거나 당연히 이런 건 어렵지만 그래도 나름 뭐 밸런스가 맞다. 그리고 위원님께서도 어빙만 돌아오면 그래도 해볼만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뭐가 이렇게 이 팀의 지금 문제가 좀 심화됐다고 보세요, 위원님?
부상자가 너무 많죠. 예. 데이비스 다쳤고 가장 지금 팀의 핵심이잖아요. 데이비스 다쳤고 데릭 라이블리 다쳤고 뭐 어빙은 당연히 다쳐 있었고 뭐 오늘 보니까 PJ 워싱턴도 다쳤더라고요. 예.
맞아요.
게다가 쿠퍼 플렉도 지금 부상을 안고 뛰고 있다고 하고 뭐 정상이 아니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결국은 이게 그 아까도 말했지만 성적이 나면은 다 묻히는 건데 성적이 안 나니까 이게 드러나는 거거든요. 예, 수면 위로 성적이 쭉 낮아지니까 수면 위로 드러나니까. 작년에 만약에 돈치치 보냈는데 우승했다. 그러면 니코 왕이지 뭐. 근데 안 나니까 문제인 거고 가서 돈치치 잘하고 있으니까 더 문제인 거고. 예.
근데 쿠퍼 플래그의 1번 기용 그거는 사실 조금씩 조금씩 옅어지고 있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네.
요거 좀 제가 짚어드릴 수 있는데 그 PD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제가 댈러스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시즌 전에 만약에 저한테 이 방송에 나와서 댈러스를 시즌 전에 예측해 주세요라고 하면 저는 15등 해도 괜찮다라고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키드, 그러니까 감독이 경기장 안에 있는 감독이 플래그를 1번으로 세울 거다라고 이제 예고를 했고 그 프로젝트에 맞게 선수를 기용했고 그 결과 여부와 상관없이 저는 그 프로젝트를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성공 실패 여부와 상관없이. 근데 지금 댈러스 4인 기용 기준으로 가장 잘 나왔던 라인업을 보면 꼭 껴있는 선수가 두 명입니다. 브랜든 윌리엄스랑 이 맥스 크리스티 혹은 여기 나지 마샬까지 딱 껴있을 때 라인업 효율이 괜찮은데 여기서 플래그는 사실 포워드와 빅 어중간한 사이를 뛰어요. 그러니까 자유긴 자유인데 애매한 자유를 주고 뛴단 말이에요. 근데 이 구간에서 플래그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말씀해 주신 대로 플래그 1번보다 약간 플래그 프리? <laughs> 자유롭게 냅두는 선택을 하는데 물론 야투율은 좋지 않은데 볼륨 자체는 괜찮아요. 최근 5경기에서도 어찌됐든 16.3점으로 괜찮은 공격 효율을 뽑아내고 있거든요. 볼륨을 뽑아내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보면 프로젝트는 아직 ING다. 근데 성공 여부는 좀 미드 트레이드 시장 이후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최근 스몰 포워드로 나오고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예. 디안젤로 러셀이 주전으로 올라왔고 그러면서 뭐 26득점 넣기도 했고 기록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리를 찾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한 번도 안 해본 역할을 지금 시즌 초반에 맡았기 때문에 게다가 이 선수가 아직 19살인데 너무 부담을 아는 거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실패한 거고 아니면 기회를 더 줄 거면 진짜 더 주던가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뭐 성적이 안 나니까 뭐 궁여지책으로 다시 또 스몰 포워드로 돌린 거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 팀의 뭐 브랜던 윌리엄스나 이런 애들이 포인트 가드로서 뭐 특급이냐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팀은 당연히 문제가 계속 생길 겁니다.
맞아요.
예.
뭐 제이슨 키드 감독의 어떤 지도 능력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제이슨 키드 감독 나는 별로라고 <laughs> 봅니다. 예. 되게 올드한 스타일의 감독이고요. 예.
별로. 예.
레이커스에서 계속 우승을 한번 코치로서 프랭크 보겔 옆에서
밀워키에서도 쫓겨났었고. 예.
<laughs> 아, 쫓겨났었다고 하니까 갑자기 마음이 확 무너지는 것 같은데요, 제가.
<laughs>
브루클린 네츠에서도. 네. 석주님은 뭐 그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뭐 니코가 이제 잘리기 전에 그 사진이 먼저 공개가 돼가지고 댈러스 팬들이 이미 한번 좀 난리가 났었을 거예요. 그 살이 찐 AD의 모습이 갑자기 공개가 되면서 이게 근데 이게 사실 사진을 좀 믿기가 어려운 게 보통 이게 뭐 각도나 이런 것 때문에 쪄 보이게 뭐 예를 들면 뭐 제임스 하든 이번에 뭐 엄청 말랐다 이러고 각도를 좀 조정하면은 그렇게 보여가지고 약간 오프 시즌에 막 흥분하고 이런 때가 있었는데 AD의 사진은 누가 봐도 그냥 <laughs> 살이 찐 그런 사진이 나와서 일종의 어떻게 보면 파워 행세일까요?
맞아요.
이게 약간 어떤 구단의 어떤 잡음들을 좀 해결하기 위한 AD 어떤 파워 게임이었을까요? 네. 왜냐면 몸 관리 너무 안 한 느낌이 들어서.
아니 근데 그 혹시 뭐 그 영국의 더 선지 이런 거 보세요? 보면은 <laughs> 헐리우드 미녀들 뚱뚱한 사진 엄청 실어놓거든요.
아니, 뭐, 네.
이렇게 파파라치들이. 저 사진은 믿으면 안 된다고 보고. 예. 근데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컨디셔닝 코치 뭐 이런 거, 퍼포먼스 디렉터 이런 애들이 자격증이 없으니까 선수 몸 관리가 개판이니까 부상자 계속 나오고 이런 거 아니겠냐 이런 말이 나오는 거잖아요. 예. 사실 그 몸 관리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부상을 예방하고 부상을 관리하고 이런 게 전혀 안 되고 있는 게 확실한 것 같아요. 네.
옛날에 크리스 폴이 이제 생애 처음으로 파이널 갔을 때 그때도 크리스 폴도 칭찬을 받았지만 그 피닉스 의료진들이 엄청 큰 칭찬을 받았잖아요. 거의 화타 수준이다. 선수가 뛰면서 잠깐이라도 쩔뚝거리거나 목 아픈 기색이 보면 바로 뺀 다음에 상태를 확인하는 그게 굉장히 칭찬을 받았는데 댈러스는 안 그래도 수비 강도가 되게 높은 팀인데 이 선수들이 제대로 된 관리를 받지 못하니까 사실 그래서 다치는 거면 팬으로서 할 말이 없죠. <laughs> 이게 밖에서 다쳐버리니까. 네.
피닉스가 화타로 불린 지는 꽤 됐죠. 예전에 그 2000년대 뭐
아, 그쵸, 그쵸.
그리고 구단에서 의외로 가장 오래 버티는 게 보면은 그런 트레이너들이거든요.
그랜트 힐도
athletic trainer들이 진짜 오래 버텨요. 보면 20년 이상씩 있는 사람 많거든요. 그만큼 보통 그 팀의 터전을 잡고 있는 건데 예. 오자마자 이상한 사람 고용했으니까. <laughs>
아 근데 그 사람이 타고난 능력이 있어가지고 천직처럼 그걸 또 소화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결국에 결과론적인 거잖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안쓰러운 건 진짜 이럼에도 불구하고 플래그가 정말 살신성인하고 있다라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예.
지금 플래그가 말씀해주신 대로 부상이 없지 않거든요. 지금 그때 이전 경기에서도 림 덩크 시도하다가 손가락 다친 경우도 있고 어깨를 다쳤다는 리포트도 있고 그랬는데 계속 참고 뛰고 있대요. 그리고 인터뷰하는 것도 보면 한 10년차 데뷔한 선수 같아요. 사실 시끄러운 경우는 팀이 져서 연패를 해서잖아요. 그래서 기자들이 이걸로 되게 많이 찝듯이 물어보는데도 아, 나는 팀을 믿고 있고 내가 여기 사는 건 성장하는 것뿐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성숙한 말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laughs> 더 안타까워요. 그래서.
근데 플래그가 안타깝나요? 이거 왜냐면 본인한테 지금 얼마나 좋은 기회가 예를 들면 원래는 워싱턴이나 뭐 이런 팀에 드래프트 되는 거였잖아요. 유타나. 근데 어쨌든 댈러스는 그 팀들보다 조금 더 운영이나 이런 것들을 잘 하고 물론 이제 최근에는 최악이었지만 그리고 어쨌든 지금 모든 것들이 없어지고 본인의 어떤 성장을 위한 토대가 마련된 거기 때문에 안쓰럽지 않고 되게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 왜냐면 댈러스 선수들과의 뭐 정도 뭐 그렇게 아직 없을 것 같고.
아 근데 누가 어떤 팟캐스트에서 그랬던데 어떤 선수였지?
네.
디그린이었나? 누가 그랬는데 저러다가 자신감을 잃게 되면은 평생 극복 못할 거다 이런 얘기 했건 맞아요.
아마 디그린 맞아요. 예.
예. 선수들이 내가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와서 내가 안 되는구나 느꼈으면은 그건 평생 갈 수 있거든요. 예. 지금 근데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걱정스럽습니다.
그럼 위원님에게 아주 날카로운 질문 하나 들어가도 돼요?
예.
위원님이 이제 신인이에요.
음.
내가 가는 팀에 제한된 롤로 안정적으로 커리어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하나 나의 모든 거를 프리로 할 수 있는 그런 팀이 있다 그러면 어디를 선택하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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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선수예요?
선수예요. 이제 막 유망주.
내가 엄청 잘해?
1pick까지 좀 어렵고 한 7pick 정도?
7pick 정도.
<laughs> 너무 애매한데요.
그런데
<laughs> 700이면.
7pick. 왜 7pick 왜 lottery의 중간인데?
7pick인데 아 내가
그러니까 어떻게 에이스가 원래 있었는데 부상으로 막 빠진 거예요.
예. 음.
내가 지금 에이스 롤을 할 수 있는 팀이 있어. 그게 어떠세요? 그런 게 약간.
아, 돈만 많이 주면 <laughs> 예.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을 것 같은데. 네. 석진님은 어때요? 난 그러니까 플래그가 전혀 안쓰럽지 않다라고 주장하는.
근데 7번이면은 부담은 덜하겠지만 1번이잖아요.
아 1번.
예, 1번. 게다가 백인이라서 막 모든 백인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데.
그래도 나는 플래그가 막 두려워하거나 이러지 않을 것 같은데.
약간 제가 플래그가 안쓰럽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다각도에서 그런 거예요. 약간 팀도 무너지고 있는데 이 선수가 미디어존 인터뷰나 이런 거 보면은 1pick에 대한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나이, 그다음에 드래프트 순번, 그리고 동료들 비교 막 이런 걸 되게 많이 받거든요, 인터뷰에서. 근데 그런 인터뷰에서 이제 불만족스럽다거나 그런 뉘앙스를 하나도 비치지 않고 신인인데 마치 10년 약간 드와이트 파웰처럼, 아니 드와이트 파웰처럼 팀에 엄청 오래 있었던 베테랑처럼 인터뷰를 해주니까 그게 좀 대견한 거죠, 개인적으로는. 네.
나 잘 모르겠는데 그 정도는 이겨내야, 그 정도 pressure도 이겨내야 되지 않나?
네, 이겨내지 못한 선수도 많으니까.
아 그죠.
네.
근데 이겨낼 거라 생각해요. 듀크 때도 작년에 못했고 이 선수가 사실 다 내년 드래프트도 굉장히 지금 난리난 올해보다 더 좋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때 원래 드래프트잖아요.
그쵸.
그때도 이 선수들보다 훨씬 더 앞서 있던 선수였기 때문에 예, 무조건 예, 디반사가 지금 2위로 내려갔죠.
아 진짜요? 그러니까 뭐 디반사라든지
그리고 데런 피터슨이 1위로 올라왔는데 그 선수들보다 훨씬 더 한 등급 위였던 선수니까 뭐 내가 만약에 구단주면은 나는 애지중지하면서 계속 관리 엄청 해줄 것 같은데 이 구단주가 사실 농구 운영에 크게 관심이 없는 구단주니까 예.
부죠. 피터스랑 뭐.
걱정이 되죠.
아니 쿠퍼가 그 정도의 레벨인가요?
그럼요. 예, 예.
아니 역대급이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 얘네 고등학교가 지금 전미 최근 몇 년 계속 1위예요. 예. 그 뭐 계속 lottery pick 계속 매년 배출하고 있고 올해도 데릭 퀸이라던가 한 3명 나왔죠? 이 대학에서 동기들 중에. 얘가 1년 후배잖아 사실은. 근데 얘가 메인에서 고등학교 다니다가 전학을 왔잖아요. 전학 오자마자 2학년, 그러니까 미국은 콜레지랑 4년제예요. 그러니까 2학년인데 그러니까 4학년 선수들보다 더 잘했어. 그러니까 내가 그걸 느낀 게 대학농구를 보니까 얘가 어떤 애인가 보려고 몬트버드 출신이라서 그걸 보려고 근데 얘보다 훨씬 더 잘하는 애가 있구나. 그게 바로 쿠퍼 플래그였어요. 예, 그러니까 쿠퍼 플래그의 난 가치가 굉장히 높다라고 인정 계속합니다. 저는. 예.
그리고 또 이게 그 지금 이제 다음 신인 드래프트에서 1, 2, 3순위 선수들과 쿠퍼와 같이 뛰는 그림도 솔직히 예상할 수가 있잖아요. 왜냐면 댈러스가 올해 그냥 아예 탱킹으로 노선을 잡으면, 아 그리고 노선을 잡는 게 아니라 이미 탱킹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내려앉으면. 네, 맞습니다.
네.
NBA 센트럴에서 지금 발표를 했죠. 플래그 중심으로 아예 팀 개편에 나설 수도 있다. 그리고 데이비스랑 아직 뛰지 않은 어빙이 아마
지금 픽이 있나? 내년
있어요. 네.
있어요.
자체 픽이?
댈러스 있어요.
그러면은
네.
26이 있는데 <laughs> 아니요.
망친 김에 망쳐도 상관없죠. 팔 애들 팔고. 예.
네, 있는데 그러니까 문제는 그거죠. 이 팀이 망가지더라도 어떤 내부적인 아까 말씀하신 운영적인 부분이 단단해야 되는데 지금 댈러스 팬분들이 가장 우려하고 있는 것도 이거예요. 그러니까 운영적으로 탄탄하지 못한 팀에서 아무리 좋은 선수들이 와봤자 이 팀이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느냐에 대한 우려를 제일 많이 하고 있죠. 네.
보니까 쿠퍼 플래그가 어리다고 막 하잖아요. 2006년생. 근데 그 지금 이제 유명하다고 뽑히는 그 디반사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은 다 2007년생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쿠퍼보다도 어쨌든 1년이 더 느리기 때문에 어리기 때문에 댈러스가 정말 그냥 특급 재능을 하나 더 모은다는 생각으로 달리면은 한 2, 3년이면 그냥 돈치치가 떠나고 니코가 이렇게 팀을 망친 거를 금방 좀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빅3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다음 드래프트? 누가 쿠퍼랑 뛰는 게 피터스는 제가 알기로는 가드로 알고 있고 누가 같이 뛰는 게 좀 좋다고 보세요?
예, 가드 그거. 예. 전 빅3보다 지금 주가가 제일 많이 오르고 있는 게 4번 정도로 지명되고 있는 그 케일럽 윌슨이라는 애. 얘 운동 능력이 어마어마하고 샷 지금 성공률이 엄청 높아요. 예, 거의 계속 20득 이상 놀리고 있거든요. 얘가 이제 카메론 부저랑 좀 있으면 붙을 텐데 엄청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선수를 한번
말이 안 되는 게 막 박스아웃을 당했고 막 다른 애가 리바운드 잡으려는데 뒤에서 그걸 잡아서 덩크를 막 찍고 이러는데 거리가 안 되는데 그걸 하고 이러니까 괴물 같더라고요. 그런 애가 있어요. 2m 6cm에 슛이 되고 운동 능력 괴물 같고 드리블도 되고 스틸도 잘하고 막 이러니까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출신이거든요.
아 슛이 돼요.
노스캐롤라이나인데 근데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1학년들이 20점 넣기 쉽지 않아요. 예, 이 대학에서는. 근데 지금 20점을 계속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댈러스 팬들이 혹시 이 방송 들으시면 혹시라도 이제 다음 드래프트에서 또 좋은 선수를 건질 수 있을 거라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또 저희가 해봐야 될 얘기가 아까 이제 잠깐 나오긴 했지만 앤서니 데이비스를 어쨌든 이제 팔겠다라는 어떤 그런 말이 나왔는데 injury prone이라는 이미지가 다시금 강해졌고 그리고 연봉이 거의 50밀 가까이 3년을 또 먹어야 되는 이런 거대 salary인데 석진님께 한번 질문 드릴게요. 팔 수 있다고 보시나요?
솔직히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아직 그래도 유효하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물론 이 선수가 넘어왔을 때만큼의 그런 엄청 큰 가치는 아니겠지만 이 선수 나온다고 하면 무조건 한 팀은 데려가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뭘 받아오냐가 이제 중요하겠죠. 완전히 미래를 장기적으로 보고 다 팔겠다라는 마인드로 하면 아무래도 뭐 1라운드 내지는 2라운드 후반이라도 괜찮으니까 지명권을 가져오려고 할 거고, 쿠퍼의 즉각적인 성장을 바란다고 생각하면 아무래도 지금 제일 시급한 handler인 매물을 데려오려고 하겠죠. 네. 근데 높은 가치는 안 될 것 같다. 네.
항간에는 그래서 다시 레이커스의 리브스랑 딜을 하는 그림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거든요. 뭐 아니 그런 서사를 빼면 사실 나쁘지 않은.
근데 그러면 결국은 돈치치 주고 리브스 받아온 건데 <laughs>
리브스 <laughs>
아니 크리스티도 줬으니까 픽도 줬고.
그 바보 같은 짓을 한 건데.
그래서 아니 근데 리브스가 물론 이제 그 고점이 계속 지속될 거라고는 뭐 중학생도 그렇게 예상은 안 하겠지만 어쨌든 괜찮은 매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떠세요 혹시? 그냥 이런 스토리 다 빼고 그냥
지금 기준이죠. 리브스를 안 줄 것 같은데요, 레이커스가.
아니 근데 댈러스가 원하는 거는 선수보다는 픽이겠죠. 네, 픽.
아무래도 그러니까 만약에 리브스가 온다고 가정을 하면 일단 <laughs> AD롱은 절대 안 바꾸겠죠.
나 욕 먹으려나 댈러스 팬들한테?
LA가, 그러니까 레이커스가. 근데 저도 원하는 건 사실 픽이에요. 사실 이 정도로 흔히 말하는 꼬라박을 거면 아예 새 출발해야 된다. 그래서 픽을
근데 레이커스가 돈치치가 그래도 어찌됐든 한 5, 6년은 프라임에서 놀 텐데 그 레이커스 픽이 물론 이제 뭐 당연히 1라 픽의 가치는 있겠지만 그게 뭐 엄청나게 최상의 픽이 될 것 같지는 않아서.
그러니까 안 되겠죠. 레이커스는 안 하는.
그래서 안 하겠죠.
레이커스는 그래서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안 하겠죠. <laughs>
레이커스는 안 될 거고. 예.
그러면 뭐 팔릴 거라고 보세요 위원님은? AD의 가치
저는 충분히 매물로 괜찮을 수 있다 봅니다. 예.
간다면 혹시 어디가 좀 이렇게 노려볼 만할까요?
일단은 당장 성적을 내고 싶어하는 팀들에게 갈만하겠죠. 예.
와, 근데 3년 남아가지고 슈퍼맥스가
근데 만약에 팔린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쨌든 그만한 값어치를 가져와야 되잖아요. 이제 만약에 냉정하게 제가 만약에 운영자라면 저는 과감하게 아니요.
조나단 쿠민가를 <laughs>
<laughs> 그러니까 과감하게 그냥 하위 픽이라도 괜찮으니까 빨리 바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려면 빨리. 그러니까 안 할 거면 쭉 갖고 있던가 아니면 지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임팩트가 남아 있을 때. 왜냐면 이 선수는 다치는 게 상수기 때문에. 예.
어빙도 판단 얘기가 있어가지고.
뭐 성적이 안 좋으니까 팔을 수도 있죠. 내가 볼 때 어빙 댈러스가 이렇게 성적이 안 좋은데 복귀하고 싶겠어요? 내가 볼 때 절대 안 한다 얘는. 듀크 애들은 믿으면 안 된다니까.
아니 <laughs>
근데 위원님 어빙이 왜 다쳤는지를 생각해야 돼요.
<laughs>
그 팀을 위해 헌신하면서
그러니까 그게 얘가 왔고 돈치치도 없으면 내가 에이스네 이러면서 신나게 하다가 다친 거잖아요.
그거 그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아니에요. 저희 팀에서 나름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줬어요.
그때 인터뷰 정말 멋있는 거였어요.
네.
뭐 도시의 슬픔을 내가
그니까요.
그러니까 아니 그때 그래서 그 얘기했잖아요.
치유해주겠다를.
이렇게 무리하면은 다칠 것 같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진짜 무리를 했고 다쳤고 유리몸인데 얘가.
그때 막 인터뷰도 막 신에게 감사하다 막 이랬어요.
<laughs>
근데 어빙 같은 스타일이 약간 청개구리 기질이 있어서 모두가 또 하지 말라 그러면 또 약간 하는 기질이 좀 있어가지고. 네, 어쨌든 저희가 요 리뷰 방송할 때 위원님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 그 도시 얘기하는 게 나름 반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댈러스 얘기를 참 물어보고 싶은 거는 댈러스가 음식이 맛있나요?
도시 얘기하는 게 댈러스가 음식이 맛있는 게 아니라 텍사스가 크잖아요.
아, 그죠. 양이 많잖아요, 그죠?
예, 그 롱혼이라고 하잖아요. 그 뿔 이따만한 그 소.
네.
예, 롱혼. 롱혼이라는 아예 그 프랜차이즈도 있어요. 스테이크 하우스가. 예, 텍사스 스테이크가 되게 유명해요. 예.
양도 엄청 많다고.
엄청 많고 엄청 짜. 그래서 항상 가면은 좀 덜 짜게 해주세요. 안 하면 우리는 못 먹어요. 예. 근데 양이 이만해서 한국 사람은 하나 가지고 나눠 먹으면 두 명이 나눠 먹어도 될 정도로 양 많고
그걸 돈치치는 혼자 먹었겠죠? 나눠 먹어야 될 양을.
한 두 개 시켜 먹지 않을까?
아니 갈매기도 아주 살이 포동포동 쪄가지고 그 갈매기가 자이언도 무너진 뉴올리언스 음식에서는 버텼거든요.
<laughs> 근데 사실 고기로 살찌진 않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거기 막 다른 게 나오잖아.
치즈 이런 거.
그 어제 G리그 나왔거든요, 방송.
예, 그런 것들, 예, 그런 것들. 예, 예.
그 하선님이 텍사스에 친구가 있대요. 근데 거기 이제 친구분이 아 댈러스가 beef brisket이 그렇게 맛있다. 근데 거기 또 놀거리가 많이 없으니까 사막이어가지고
그 brisket이 그게
Brisket
아
그 부위 이름이거든요.
네.
예,
찢어 먹으면 되는. 아 폴포인가?
근데 이제 텍사스에도 놀 게 없으니까 애들이 먹기만 해서 살이 찐 거 아니냐. 먹는데 즐거움을 찾아가지고.
아니 궁금합니다, 위원님. 텍사스에 놀 게 없다 그러는데 정말 놀 게 없습니까? 소도 타고 이러고 놀 수 있지 않나?
그럼요. 로데오 같은 거 하면 누가 들고 하면 되지 뭐.
아니 텍사스가 그렇게 그래서 텍사스가 찰스 바클리가 막 예쁜 여자 없다고 약간 막 이래가지고 샌안토니오
<laughs> 그건 샌안토니오였을 거예요. 예, 샌안토니오는 놀 게 없긴 하죠. 예, 작은
그래서
댈러스는 좀 다른가요?
동네라. 예, 댈러스는 대도시죠. 엄청난 대도시. 제가 80년대 미국 드라마 중에 되게 유명한 댈러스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아예. 댈러스의 그 재벌들의 그 암투를 그린 드라마.
근데 위원님은 뭐 미국 문화를 너무 동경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목이 댈러스였어. <laughs>
약간 한국 드라마
왜냐하면은 제가 나이가 얼마 안 되지만 제가 <laughs> 어릴 때는 TV가 채널이 KBS 1, 2, MBC 그리고 KBS 3가 지금 EBS였어요. 네. 그리고 AFKN밖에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많이 보다 보시.
그러니까 5분의 1 이제 볼 수 있는 게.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미국 얘기 사람들이 이 반응 되게 좋아, 이 내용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로 해도 승산 있을 것 같거든요. 네.
<laughs> 내가 누가 보면 내가 한 미국에서 한 20년, 30년 살다 온 사람일 것 같아.
솔직히 재밌지 않아요? 아, 근데 정말 궁금해요, 위원님. 아무도 물어보지 못했던 위원님 미국에 정확히 얼마나 <laughs> 계셨던 거예요?
총 따지면 한 2년 있었습니다.
아, 진짜.
그 위원님 혹시 그거 아세요? 그 꼬꼬무라는 프로그램 아세요?
<laughs>
그거 NBA 버전 딱 듣는 것 같아요. 꼬꼬무.
그거 우리 찍었는데 제가 아직 편집을 못 해가지고 편집이 좀 많이 들어가야 돼가지고.
또 준비하신 내용 중에 혹시 못 얘기한 거 있으세요?
뭐 저희가 운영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 댈러스 이제 in-court 얘기를 살짝 해드리면 지금 댈러스의 가장 큰 문제는 수비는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 AD 나가고 라이블리 나가고 하면서 키 큰 선수들이 많이 빠졌는데도 defensive rating 자체는 그래도 잘 10위권 안쪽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공격이죠. 근데 공격 중에서도 제일 심각한 게 이제 3점 슛 관련된 부분. 일단 이 팀 야투 성공 자체가 꼴찌, 3점 슛 메이드 꼴찌. <laughs> 그러니까 공격적인 offensive rating 자체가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스틸은 좋거든요. 공 뺏어내라는 수비라든지 블록슛도 지금 평균 블록슛 샌안토니오도 많이 했어요. 웸반야마이는. 근데 확실히 수비 조직력은 키드가 잘 짠다. 근데 문제는 그 뒤에 야투 성공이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빅 맨이 다 나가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그 안쪽에서 허브 역할을 하는 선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볼이 다 바깥에서 도는데 문제는 슈터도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슈터도 없다 보니까 안, 밖 둘 다 공격 조립이 안 되다 보니까 그냥 그대로 얻어맞고 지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네.
근데 죄송한 얘기인데 올 시즌 댈러스 전력을 분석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전 다 보니까.
아, 네네네. 그러면 혹시 계속 보고 계시니까 그래도 현실적인 순위를 대충 몇 위 정도로 보세요?
15위요. <laughs>
아니 저기 뭐야 뉴올리언스 이런 팀들 있잖아요. 네. 유타도 있고 유타 좀 잘하지만.
뉴올리언스는 일단 탱킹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픽이 없기 때문에. 그 팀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못 이기고 있는 거고 저희는 아차 하면 그래도 <laughs> 전면 탱킹 선언 가능하기 때문에.
위원님 괜찮아. 자이언과 갈매기를 바꾸는 거.
아, 안 되면 그거 싫어요.
나쁘지 않은데?
제가 싫어요.
아니 왜냐면 둘 다 약간 injury고
<laughs>
아, 자이언에다가 그 포인트 가드 하나 더.
약간 네.
싫어. 누구
조던 풀이라고
<laughs>
뭐
아주 소들이 좋아하는 선수가 네.
Handler 필요한 거 딱 채워주고 좋네.
플레이가 되게 착하거든요.
<laughs>
조던 풀 오잖아요. 한 4경기 뛰고 조던 풀이랑 불화가 생길지도 몰라요.
근데 걱정거리는 저는 지금 근데 니콜 자른 다음에 후임 단장을 막 찾다가 지금 공동 GM 체제로 갔잖아요. 마이클 핀리하고 지금 매트 리카르디.
지금 그렇죠.
예. 근데 이게 권력이 분산이 되는 느낌이 되느냐 아니면 둘이 시너지를 내느냐 이거에 따라서 예.
아,
근데 이게 그 이야기적으로 접근이 되면 또 권력을 이렇게 비어진 왕좌를 놔두고 또 약간 경쟁 구도로 갈 확률이 제일 많지 않을까요?
뭔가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걱정이에요.
네.
막. 예.
이게 참 말씀해주신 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운영체제가 지금 불안했는데 거기서 또 만약에 서열 내지 권력 싸움이 생기면 이게 사실 스태프, 그러니까 즉 코트 밖에서 있는 직원들에게 영향이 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지금 댈러스는 코트 안도 문제지만 밖이 더 큰 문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이제 저희가 이제 요 편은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새롭게 시작을 하려면 애매하게 탑이 덜 부서진 상태로 재건을 하기보다는 아예 이렇게 어쨌든 이제 종료 표시가 완전히 떠야 오히려 새로운 시대를 또 열 수 있는 거니까 제가 볼 땐 이제 그 댈러스 팬들의 고통은 끝났다.
이제 더 내려갈 곳은 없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리고 솔직히 쿠퍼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솔직히 이젠 너무 당연해서 익숙해졌지만 아마 1년, 2년 지나면 이 쿠퍼의 존재가 금방 이 상처들을 좀 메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네. 아마 댈러스 얘기는 <laughs> 제가 너무 감미롭게 포장을 했나요? 네.
전 지금도 쿠퍼 보면 배불러요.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은 거 맞죠?
<laughs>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뭐 니코가 떠났고 앞으로 이제 댈러스 얘기를 올 시즌에는 이제 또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이 쿠퍼 플래그라는 어떤 리그를 대표하는 유망주가 있기 때문에 또 언젠가 한번 더 저희가 조명할 수 있는 날이 또 올 테니까요. 댈러스 팬 여러분들 힘내시길 바라고 저희의 이 니코 해리슨 어떤 그 해고 사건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